중학교 음악교과서에 트로트라는 장르 명칭이 사상 처음으로 공식 등재된 가운데 가수 송가인의 대표곡 가인이어라가 정식 수록됐습니다. 28일 소속사 제이지스타에 따르면 송가인을 대표하는 곡 가인이어라가 최근 출판된 중학교 음악 2교과서에 정식 수록됐습니다. 이와 함께 트로트라는 장르 역시 국내 음악 교과서 사상 최초로 공식 등재됐습니다. 교과서에는 가인이어라의 떠는 음, 꺾는 음, 점점 세게, 점점 여리게를 악보에 표시하고 트로트의 시김새를 살려 노래하고 발표해보자라는 내용이 실렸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이 트로트 장르의 특징과 창법을 공부하고 직접 실습하게 됐습니다. 이번 등재는 국악을 전공하고 여전히 정통 트로트라는 정체성을 지켜가는 송가인의 대표곡이 교과서에 수록됐다는 점에서 더욱 큰 의미가 있습니다. 송가인은 TV조선 미스트롯을 통해 지금의 트로트 전성기를 열었습니다. 그간 송가인은 여러 공식 석상에서 정통 트로트와 판소리에 대한 애정을 꾸준히 드러내왔습니다.
제가 트로트를 하기 전에 정통 판소리를 했었기 때문에 애정이 조금 더 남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왜냐면 이제 정통 판소리와 정통 트로트는 좀 비슷한 점이 많아요. 정통 트로트는 저랑 떼려야 뗄 수 없는 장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저는 정통 트로트의 그걸 놓지 않고 계속 가져가고 싶어요.